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평안하셨죠? 내가 살고 있는 미국 캘리포니아 남가주 로스앤젤레스 카운티에는 지금 Thanksgiving Day 축제의 분위기에 들뜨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제령을 내려놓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서로 모아서 음식을 나누어 먹고 이렇게 즐기는 것을 우리가 추구하는데, 이것은 팬데믹에 아주 중요한 악조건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축제에도 가족 단촐하게 모아서 Thanksgiving Day를 넘기시기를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함께 그 지침에 따라서 팬데믹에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러한 예방 수칙대로 잘 살아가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Thanksgiving Day를 축제의 날로 잘 복받으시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좋은 말씀 가지고 오늘 또 묵상해 보기로 합니다. 세상에서 한 가지가 분명한 사실은 불평한 사람은 행복을 얻지 못하고 감사하는 사람에게 행복이 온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행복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불평하는 사람은 절대로 행복을 얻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소망이 행복일진데 행복하기를 바라고 행복이 소망이라 하면 또 반드시 행복을 찾고 행복 가운데서 살고 싶다 하면은 행복은 감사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여러분과 저는 오늘도 이 사실에 근거하여 뜻 깊이 묵상해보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침, 낮, 저녁 삼시세끼를 꼭 거르지 않고 갖고 있습니다. 그 식탁 앞에서 드리는 감사의 기도, 이것은 하찮하게 생각할란가 모르겠지만은 우리 감사 중에서 가장 뜻깊고 하나님께서 즐겨 받으시는 감사라고 합니다.
식탁에 앉아서 둘러앉아 기도하는 사람들이 오 주님 하고 먼저 부릅니다. 모든 좋은 것들의 근원과 무한한 원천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충만하게 보여주소서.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음식을 대함에 있어서 감사하게 하시고 주신 음식을 먹을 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낭비하지 않고 검소하게 하시며 순결한 양식으로 먹게 하소서. 또한 기도하오니 진실한 감사의 마음을 갖게 하시고 입술이 모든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선포하게 하소서. 육신의 양식으로 즐거워할 때 주님의 말씀의 양식을 마음으로부터 열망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영혼의 양식으로 우리의 영혼이 영원한 생명의 소망 가운데 풍성한 영양분을 공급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고 우리는 식탁에서 늘 기도합니다. 기도의 말씀의 종류는 다를랑가 모르겠지만은 뜻은 동일하게 하나님께 이 주신 음식에 대해서 감사하고 먹는 감사를 통해서 나에게 영혼과 육신의 좋은 양식이 되어지기를 소망하는 것은 우리 다 똑같습니다. 어떤 분이 한 성도가 입원해 있는 병실에 심방을 갔습니다. 그 성도는 맹장염 수술을 받고 가스가 나오지 않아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맹장 수술을 받고 방귀를 뀌어야 물을 마시거나 음식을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방귀 좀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하고 그 누워있는 분이 부탁을 합니다. 당황한 그분은 성도의 부탁이라 할 수 없이 기도했습니다. 주님, 방귀가 나오게 해주십시오. 속히 나오게 해주십시오. 꼭 나올 줄 믿습니다. 얼마 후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저 나왔어요. 병원 심방을 갔던 성도가 기쁜 목소리로 전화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방귀가 나와서 음식도 먹게 되고 곧 퇴원도 할 수 있다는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방귀가 이렇게 감사한 것인지 예전에는 미처 몰랐습니다. 그 다음 주일날 그 성도는 방귀가 나온 것에 감사하며 감사 헌금을 교회에 듬뿍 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감사 정말 신비에 감사지요. 우리가 방귀 한번 낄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일로 다른 사람 옆에 주위를 바라보면서 조심조심 옷 속에서 사라지도록 방귀를 뀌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조심할 줄은 알았지만은 방귀가 나오는 것을 감사할 줄은 잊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도 방귀를 낄 때마다, 다른 사람이 방귀를 뀌어올 때마다 오, 주 하나님, 방귀를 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기도를 연발하기로 마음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감사가 넘치고 있었을 때 행복은 그 안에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행복에 대한 저술들을 보면 행복감을 극대화시켜주는 공통적인 방법으로 의식적인 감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슈바이처는 감사를 삶의 비밀이라고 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멋진 일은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를 터득한 사람은 삶의 의미를 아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삶의 신비를 모두 꿰뚫고 있습니다. 삶의 신비란 모든 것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행복에 관해 글을 쓰는 사람들은 스스로 받은 축복을 헤아려 보는 것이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중요한 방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삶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이 내 입술에서 혀를 돌아 나오는 감사의 말씀입니다. 늙어도 결실하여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여 여호와의 정직하심을 나타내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바위시라 그에게는 불의가 없도다. 시편의 한 절입니다. 21세기 경영학을 연구하는 분들도 21세기에 살아남을 기업은 오직 양심적인 기업이라고 합니다. 양심, 열심, 합심이 있을 때만 불황도 면하고 기업도 살릴 수 있습니다. 더욱이 기독교인인 우리는 쾌울 가운데 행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양심을 따라 살아갈 때 나도 살고 이웃도 살 수 있습니다. 직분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순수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말씀대로 행하여 본을 보여야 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어둠을 몰아내는데 과연 얼마만큼의 빛이 필요할까요? 아주 작은 빛이면 됩니다. 그것은 등화 간제를 할 때 여실히 드러납니다. 온 동네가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을 때 어느 집에서 TV를 켰다고 합시다. 그 빛은 어김없이 밖으로 새어나와 어두움의 정막을 깨고 맙니다. 또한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조그만 손전등 하나가 아주 훌륭한 길 안내자가 되어줍니다. 당신의 주변을 살펴보십시오. 영적인 암흑이 존재하는 곳은 없습니까? 어두움은 아주 작은 빛으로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눈이 달빛에서 반사해서 빛을 발하듯이 예수님의 빛을 반사해서 내는 그 빛을 당신에게서 요구하십니다. 당신은 조용히 예수님을 따르는 삶으로 그 빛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세상의 빛이 된다는 것은 큰 불빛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불빛으로도 바로 그 불빛은 반짝이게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밝은 빛이 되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함께 밝혀주는 좋은 빛이 되도록 오늘 마음을 다짐하는 시간입니다. 좋으셨죠? 좋으시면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즐거운 날 되십시오. 여러분에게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